지금도 우리는 보이지 않는 전쟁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여도 진리와 거짓, 하나님 나라와 어둠의 세력이 우리 마음속에서 충돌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무감각입니다. 깨어있지 않으면 모르는 사이 거짓에 끌려다닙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하나님은 억지로 우리를 진리로 끌고 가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진리를 사랑하길 원하십니다. 지금 나는 무엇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진리입니까? 아니면 편안함과 세상의 소리입니까? 말씀 앞에 나는 깨어 있습니까? 정보, 감정, 유행이 내 선택을 이끌고 있지는 않습니까? 깨어있는 자는 말씀을 붙듭니다. 깨어있는 자는 영적 싸움을 피하지 않습니다. 깨어있는 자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갑니다. 오늘도 이 보이지 않는 전쟁 속에서 잠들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진리를 사랑하게 하시고 거짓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으로 분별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선택하게 원합니다. 지금 당신은 깨어 있습니까?